대박.
진짜 왔다.
왔다. 큰 놈이다. 큰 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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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놈.
오, 가, 간다, 간다. 오, 트럭 불고 나가는 거 봐.
큰 거다, 큰 거다, 큰 거다, 큰 놈이다, 큰 놈이다, 큰 놈, 큰 놈, 큰 놈. 와, 힘봐, 힘봐. 힘봐, 힘봐, 힘봐.
에구, 큰데.
커요, 커.
이 살살.
뛰고, 뛰고. 뛰고, 뛰고, 뛰고.
맞고.
살살 조금 살짝만 갖고. 큰 놈이다, 큰 놈. 뛰고, 뛰고, 뛰고.
오, 크다.
와! 진짜 오랜만에 오프닝 한다. 진짜 한 달 만에, 한 달 만에 지금 출조를 지금. 안녕하세요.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저 지금 <laughs> 여기는 삼천포예요, 삼천포. 물론 사천으로 통합이 됐지만, 어, 삼천포에서는 삼천포다, 사천에서는 사천이다. 촬영을 또 허락해주신 우리 또 대풍호 선장님과 우리 사천 히트 낚시 사장님 충성. 저의 대상 어종은 영등철 감성돔입니다. 진짜 한 마리만 잡아도 진짜 맛있어요. 한 마리만 잡으면 진짜 저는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한 달 동안, 솔직히 진짜 두 달 동안 진짜 빌빌 골아가지고 계속 아파가지고 제대로 다니지를 못했는데, 여러분 진짜 회복을 했어요. 진짜 알통 나온 거 보이시죠? <laughs> 나만 바라봐. 나 잡아봐라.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 낚싯대는 가서 필까요?
가서 피해야 돼. 지금 한 두 시간 나가야 돼.
그죠? 아, 두 시간 나가야 된다고요?
아, 오늘 멀리.
사장님, 커피 한 잔에. 어, 책가방 안 갖고 가는 꿈이 있잖아요. 약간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늘 그런 꿈을 꾼단 말이에요. 꿈에서 카메라를 안 가지고 낚시 가고 막 이런 꿈을 꾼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혼자 막 불안해하고 막 그랬었는데.
여자들은 깔고 앉아야 되고 남자들은 그냥 앉아야 돼.
네. 아, 남자들은 <laughs> 쌍남자다.
남자 아이가
<laughs> 완전 초보. 어, 찌찌뽕. 저도 처음 보셨어요? 어, 저도요, 저도. 저희 처음, 처음이 완전 후려 한번 갈겨볼. 근데 보, 보통 처음 한 사람이 일도 한 번씩 크게 되잖아요.
선무당이 사람 잡는 거야.
네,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겨울은 추워야 제맛이지. 아침에 바다의 느낌 너무 좋지 않아요? 이 호 걸게요, 막대찌. 어제 구입한 건데요. 여러분, 찌 조사님들께서는 솔직히 하나하나 좋은 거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근데 내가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게 만 원짜리인데 여기 안에 기본적인 게 세팅이 다 돼 있어요. 목줄 일 점 칠오 그리고 바늘 삼 호. 어, 즐겁게 화이팅! 찌가 떠올라야지 바닥이 찍히는 거고, 눈이 나쁜 사람들은 안경을 필히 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미끼가 없을 것 같아요. 느낌이. 느낌이 그래요, 느낌이. 여러분, 찌 흘림 낚시 진짜 매력있다. 너무 재밌어요, 지금. 미끼 그대로 예쁘게 있어요. 제 직감은 틀렸습니다. 계속 찌를 보고 있으니까 내가 잠길 것 같은 느낌? 더 이상 너무 멀리 있어서 잘 안 보여요. 어떡해요? 근데 진짜 너무 재밌어요. 집중을 딱 요하는 진짜 약간 원리를 찾아라 이 그거 같은 느낌이에요. 계속 찌만 찾고 있어요, 찌만. 크다, 크다, 크다. 오, 감성돔, 성돔이, 성돔이. 이야, 우와, 사이즈 크다. 진짜 크다. 우와, 진짜 크다. 빨리 잡고 싶다.
그래, 다 때려가지고, 툭 하면 오면 최고래.
예. 살 들어서 툭 하면, 어, 심장이 지금 이번에 내 차례거든요. 제가 잡아야 돼. <laughs> 뜯어 먹힌 건가? 잡을 것 같아요. 이번에 느낌 좋아요, 느낌. 진짜 시력이 좋아지겠다. 오늘 미션 한번 성공해 보도록 할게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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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왔다, 왔다, 왔다.
성돔이다, 성돔이다, 성돔이!
그 들어감고.
성돔이, 성돔이, 성돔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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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맞다, 감시 맞다, 감시 맞다.
왔다, 왔다, 왔다!
감고.
심장 약한 사람 옆에 있더만.
왔다, 왔다, 왔다! 대박!
진짜 왔다.
왔다, 큰 놈이다, 큰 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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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놈!
오, 가, 간다, 가, 간다. 오, 트랙 풀고 나가는 거 봐.
큰 거다, 큰 거다, 큰 거다, 큰 놈이다, 큰 놈이다, 큰 놈, 큰 놈, 큰 놈! 침착하자, 여유, 여유.
형, 트랙 좀 조절해주라. 트랙. 영 풀린다. 발 아픈다.
됐다, 됐다. 너는 내 손아귀 있다. 순서대로, 순서대로. 오, 또! 큰 놈이다, 큰 놈. 오자다, 오자.
아, 나 못한다, 지금.
와, 끌고 가는 힘 봐라.
오.
와, 진짜 대박. 와, 진짜. 큰 놈이다, 큰 놈. 오자다, 오자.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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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오, 오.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제발. 사장님, 뜰채 준비해주세요.
아, 그 고기 뛰어나.
큰 놈이다, 큰 놈. 뛰어, 아, 뛰어, 이거 나서. 어, 그, 오, 오, 힘봐, 힘봐. 힘봐, 힘봐, 힘봐.
애부 큰데.
커요, 커. 보인다, 찌 보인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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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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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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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다 떴다, 다 떴다. 크나.
이제 그만 갖고.
지 살살.
뛰고, 뛰고. 뛰고, 뛰고, 뛰고. 살살 조금 살짝만 갖고. 큰 놈이다, 큰 놈. 뛰고, 뛰고, 뛰고.
오, 크다.
와!
자.
사자 넘는 것 같은데? 그죠? 사자 넘는 것 같은데? 진짜 사자 되겠다, 사자. 지금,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잡은 거 제일 커요, 제일 커.
고기 보지 않아도
<laughs> 고기 표시 안 해도 된대요. 제가 잡은 거 제일 크니까. 이제 옆에 우리 조사님 차례예요. 조사님 차례. 여러분, 저 진짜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제가 이상하게 잡을 것 같은 거예요. 와, 근데 딱 느낌이, 느낌이 탁 해서 내가 탁, 진짜 팍 챔질했는데 진짜 딱 느낌이 왔다, 진짜 왔. 진짜 순식간에 기억도 안 난다, 기억도 안 나. 선상 찌낚시, 흘림 낚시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선장님을 쪼으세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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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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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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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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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대풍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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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풍호. 와, 진짜 역시 한 마리 잡으니까 진짜 이렇게 기분이 좋네요. 와, 근데 손맛이 진짜 죽였어요. 너무 짜릿했어요. 진짜 카고 감성돔 손맛이랑 달랐어요. 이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주신데요.
사십오.
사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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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대 중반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십오일지 몰랐어요. 진짜 대박. 오늘의 어복 간식. 어, yes. 꼭 잡으시라고 두 개 드렸어요.
고마워요.
멀리서 우리 와성님도 두 개 드렸어요. 왜냐면 잡으신 분들은 일단 한 개 드셔도 돼요. 못 잡으신 분들은 두 마리 잡고, 잡으신 분들은 한 마리 더 잡으라고 한 개씩. 두 마리씩 꼭 다 잡아서 화이팅! 네, 물이 안 가고 있어요. 딱 물이 안 갈 때는 조금 쉬라고 합니다. 여러분, 진짜 대박이에요. 집밥 같아요. 냄새가, 와, 반찬이 진짜 정갈해요, 정갈.
낚시는 몇
뭐 바꿔
지나, 지나다니면서. 이 맨날 되는 길인데.
와, 진짜 맛있다.
나 데려갔다 놨다, 야.
갯바위에 사람들 막 보글보글하네.
음.
어, 근데 뭐 의외로 배가 많이 안 됐다.
와, 어쩜 이렇게 맛있게 하지? 막 내가 잘 잡았었던 낚싯배도 생각나는데 음식 맛있었던 낚싯배도 생각나요. 식도락, 식도락. 낚시란 무엇일까? 나무숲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용궁시장으로 가자. 여러분, 용궁시장, 삼천포 용궁수상시장.
오, 좋네.
오, 살아 숨쉰다.
야, 딱 큰 거 잡았다, 야.
큰 거 잡았어요, 큰 거. 그리고 포로 떠주세요. 그 회로 말고 포로. 포로. 예. 참돔이 물어 가자. 가자, 가자. 진짜 감사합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와우. 빰바라밤밤밤밤밤.